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에스원 인재개발원 부원장 송대곤입니다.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HRD와 처음 인연을 맺게 된 것은 2005년입니다. 그러니까 횟수로는 벌써 14년이 되었고요. 중간에 제가 현업으로 복귀했다가 다시 교육 업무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교육 업무를 한 것은 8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에스원은 전국에 95개 지사가 있습니다. 고객에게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사인데요. 이 지사를 이끌고 있는 지사장이야말로 에스원의 핵심 인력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전국에 산재해 있다 보니 이 지사장들을 한 장소에 집합시켜서 교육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면이 있는데요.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것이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이 지사장에게 맞는 리더십 컨설팅을 코칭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바로 터닝 포인트라고 하는 코칭 프로그램인데요. 우리 사내에 양성된 사내 코치들이 이 지사장들의 현재 수준을 진단을 하고 이 지사장들이 끌어올리고 싶은 목표 수준까지 리더십을 개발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무엇보다도 각 지사장에게 맞는 개인별로 특화된 코칭 프로그램이란데 그 특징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보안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에스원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보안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구체적으로 저희 인재개발원은 이번에 조직 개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보안 전문가를 양성할 수 있는 조직을 공식적인 그룹으로 만들었고요. 그룹장도 선임을 하고 보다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 개발과 인력 양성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. HRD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조언해드리고 싶은 말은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HRD가 되기 위해서 갖춰야 될 역량들도 사실 너무 많죠. 이 많은 역량들 중에 굳이 한 가지만 저에게 꼽으라고 하신다면 저는 탐험 정신을 꼽고 싶습니다. 새로운 것에 대한 탐험, 낯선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탐험할 수 있는 정신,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는 탐험 정신, 바로 이 탐험 정신이야말로 우리 HR더에게 꼭 필요한 역량이라고 저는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